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사랑하는 사람과 뜨거운 시간을 보내는 장면은 흔히 하루가 마무리되는 밤인 경우가 많다. 이렇듯 섹스를 떠올리면 대부분 낮보다는 밤을 연상한다. 그런데 섹스를 한밤중에 할 때 가장 만족도가 높지는 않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사람들의 편견과 달리 가장 만족스러운 시간대는 따로 있다는 것이다. 과연 남녀를 모두 가장 만족시키는 시간대는 언제일까? 달콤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보다 더 좋다는 섹스 시간대는 따로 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답한 섹스하기 좋은 시간은 바로 아침이었다. 특히 아침 칠 시 삼십 분에 가장 만족도가 높았다. 해당 연구 결과는 건강 및 웰빙 관련 제품 전문 회사 네이처캔에서 실시한 연구에 의해 발표되었다. 네이처캔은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다. 천 명의 참가자들은 육 주 동안 성생활을 가진 다음 만족도를 십 단계로 나눠 기록한 후 제출했다. 그 결과 약 육십육 퍼센트의 참가자들이 오전 칠 시에서 십 시 삼십 분 사이에 섹스를 할 때 가장 만족스러웠다고 답한 것으로 드러났다. 그 중에서도 가장 구체적으로 높은 지지를 얻은 시간대는 바로 오전 칠 시 삼십 분이었다. 전체 참가자의 이십오 퍼센트가 오전 칠 시 삼십 분에 섹스를 했을 때 가장 즐거웠다고 답했다. 모닝 섹스는 아침 운동과 비슷한 효과를 주는 것으로 분석된다. 남자의 경우 모닝 섹스는 생물학적으로도 더 큰 만족감을 가져다 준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오전 팔 시쯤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기 때문이다. 반면 잠들기 직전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아침에 비해 절반 정도다. 호르몬이 아침에 더 활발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신체적으로도 모닝 섹스에 더 끌릴 수밖에 없다. 여성에게도 한밤중보다 아침의 성관계가 더 자극적일 수 있다. 잠을 자며 충분히 이완된 신체 세포들이 아침에 상대적으로 더 민감해지기 때문이다. 또한 밤 시간대보다 상대적으로 밝기 때문에 상대의 신체를 더욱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모닝 섹스에서 느낄 수 있는 자극 중 하나다. 그 밖에도 모닝 섹스가 한밤중보다 만족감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 이유는 섹스를 운동과 비슷하다고 생각해봐도 답이 나온다. 아침 공복에 운동을 할 경우 혈당 수치는 낮아지고 지방이 빠르게 분해된다.
또한 운동 이후 온몸에 탄력이 생기고 활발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모닝 섹스는 바로 이런 아침 운동과 비슷한 효과를 주는 것으로 분석된다. 섹스 이후 활기차게 시작하는 하루로 인해 만족도가 더욱 높아지는 것이다. 이렇듯 평소 급박하게 흘러가는 아침 시간 속에서 모닝 섹스는 사랑하는 사람과 달콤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 사람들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주는 것으로 분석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첫 번째로 무조건 세워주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성성이 죽어버리면 활력도 없어지고 자신감도 많이 없어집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세울 수 있다는 건 성적 흥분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성적인 흥분이 되면 평상시보다 더 많은 혈액이 유입되고 그리고 혈액이 유입되면서 주요 부위가 커지는 것이죠. 그리고 주요 부위가 커진다는 건 결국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이렇게 잘 된다는 것은 결국 각종 세균으로부터 자신의 몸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세워주셔야 합니다. 조금 자극적이고 야한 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중년을 넘어 노년에 반드시 필요한 지혜입니다. 여러분 매일 하루에 한 번 세우는 거 잊지 말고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잘 챙겨 먹자입니다. 정력에 좋은 음식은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서 실천하시고 꼭 챙기셔야 되는 것 중 한 가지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패스트푸드 음식, 아무렇게나 쉽게 만들어진 음식이나 밖에서 파는 음식은 웬만하면 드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크푸드 쓰레기 음식이라고도 불리죠. 한 가지 또 실천해야 하는 것은 나이 들수록 적게 드셔야 됩니다. 소식하는 것의 중요성이 많이 알려지고 있고 간헐적 단식이 지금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먹는 것은 정말 장수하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게 먹으면 오히려 정력도 더 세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혈액순환이 잘 되는 음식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양파가 몸에 좋은 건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건강에 너무 좋다고 말하지요. 근데 양파 중에서도 적색 양파가 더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늘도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먹기도 너무 쉽습니다. 마트 가서 사다가 그냥 쪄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고기 질 좋은 단백질도 꼭 챙겨 먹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루에 손바닥 반 정도 아니면 손바닥에 하나 정도 되는 그런 고기양을 날마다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력에 좋은 이 음식들을 잊지 마시고 잘 챙겨 드세요. 그리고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귀를 잡아당기고 발바닥을 두드려 주자입니다. 걷는 거 중요한 건 다 아시지요? 박동창 맨발 걷기 열풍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걷기의 중요성을 알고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걷는 것 말고 오늘은 다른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귀를 잡아당기고 발바닥을 자주 때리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정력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성적인 느낌을 가지게 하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귀인데요. 우리가 나이가 먹어갈수록 호르몬이 감소가 되고 호르몬이 감소가 된다는 건 결국 성적인 감흥이 줄어든다는 건데 귀를 잡고 잡아당기면 성적인 호르몬이 좀 더 많이 배출된다고 합니다. 엄지와 검지 두 손가락으로 귓불을 이십 번에서 삼십 번씩 매일 잡아당겨 보세요. 정말 놀라운 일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 호르몬 분비가 조금 더 왕성해지고 정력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날마다 잊지 마시고 귀를 잡고 잡아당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귀를 습관적으로 잡아당기면 눈도 맑아지고 소화 기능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결혼하면 신랑 다룬다. 이런 얘기가 옛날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뭘 했던가요? 발바닥을 힘껏 때려줬습니다. 발바닥에는 바로 정력을 증강시키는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랑에게 그렇게 발바닥을 때려줬던 겁니다. 여러분 티비나 핸드폰을 보실 때 그냥 앉아 계시지 마시고 귓불을 잡아당기고 발바닥을 손으로 두드려주고 이러면서 앉아 계시면 팔십 세, 구십 세에 문제없이 생활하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로 낙천적인 성격을 지니려고 노력하시고 활동적으로 활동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남성분들뿐만 아니라 중년 노년의 여성분들께서도 알아두시면 좋을 내용입니다. 티벳 속담 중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걱정한다고 걱정이 해결되면 걱정할 일이 없겠네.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우리가 걱정이 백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 진짜 걱정다운 걱정은 네 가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네 가지마저도 걱정한다고 해결될 일은 거의 없다고 하지요. 여러분 지난밤에 사랑을 나누려고 밤새 애썼는데 이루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않으면 분명 이루어집니다.
마음을 낙천적으로 편안하게 잡수시면서 늘 그저 건강하게 생활하려고 노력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아질 겁니다. 너무 아웅다웅 조바심을 내면서 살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을 지니고 사는 게 참 중요합니다. 좋은 마음, 긍정적인 마음이 노후의 정신 건강 그리고 정력을 유지하는 것에 굉장한 도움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팔십 세, 구십 세, 백 세까지 아름다운 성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다 들어서 아시는 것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다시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날마다 꾸준히 실천해 보시라는 의미입니다. 꾸준히 어제까지 살았던 모습이 오늘의 내가 되고 오늘의 내 모습이 내일의 내가 됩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고 작은 습관이라도 실천하는 시니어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년 노년 부부를 위한 지침서 부부관계는 얼마나 자주 해야 하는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끔 중년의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다른 상담을 하시다가 근데 이런 상담을 해도 될지 하고 입을 떼시면 십중 팔구는 대부분 본인의 성생활에 관해 상담이 들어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부부관계의 육체적 정서적 문제들에 대해 얘기하실 때 특히 남성분들은 자신의 부부관계 횟수를 정력의 척도로 삼으려는 경향을 보이곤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이 평균에 넘치는지 못 미치는지에 대해서 꽤 많이 궁금해하시고 기준으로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받으려고 하십니다. 반대로 최근에 들어와서 성생활에 대한 새로운 기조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의외로 삼십 대, 사십 대 비교적 젊은 부부들 사이에서 섹스리스 부부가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이분들은 자신이 먼저 문제 삼기보다 생리불순이나 비뇨기과 관련 문제를 상담하는 중에 제가 부부관계를 체크해보면 전혀 안 해요라는 답이 무심하게 돌아오곤 합니다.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하는 농담도 있지만 의외로 빈번하게 이런 분들을 접하게 되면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부부간의 성생활은 많은 게 좋을까요? 없어도 괜찮을까요? 그렇다면 부부 성관계의 평균은 얼마일까요? 부부간의 성생활 기준에 대해서 출처도 모르는 낭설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재미있게 들었던 계산 방식은 자기 연령대의 구를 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면은 이십 곱하기 구십팔 회죠. 그러면 십일 회 팔 회 자 삼십 대는 삼, 구, 이십칠 그러면 이십일 회 칠 회 사십 대는 사, 구, 삼십육이니까 삼십일 회 육 회 정도가 되겠죠. 도대체 어디에 근거를 두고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생각해보면 꽤 그럴듯합니다.
부부관계 횟수가 딱 정해진 법칙이 있는 것은 아니니 우리가 이제 기댈 곳은 평균이라는 잣대겠죠. 일반적으로 내 나이대 이 정도라고 기준이 있다면 기준에서 내가 어떤 쪽에 속하는지 한번 보자는 겁니다. 비교적 믿을 만한 통계를 한번 찾아봤더니 미국 퀸제이 연구소에서 조사한 연령대별 성관계 횟수가 있더라고요. 이에 따르면 열여덟 살에서 스물아홉 살까지의 남녀는 매달 구 번 혹은 일주일에 두 번꼴로 성관계를 갖고 삼십 대의 경우에는 매달 칠 번으로 사, 오 일에 한 번꼴 그리고 사십 대의 경우에는 매달 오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꼴입니다. 결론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성관계를 갖는 것은 매우 평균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 내가 평균에 못 미친다고 해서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생활 횟수에 대한 의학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나라마다 나이나 체질 등 신체적 조건 그 다음 취향이나 애정의 정도 등에 따른 정서적인 요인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이게 가장 큰 영향을 주기도 하는데 주말 부부라든가 또는 육아나 부모님을 모시는 등 환경적인 요소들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해서 어떤 경우든 하나 확실한 건 성관계는 연령대를 막론하고 안 하는 것보다는 주기적으로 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단이 유익성이 꼭 횟수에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너무 의무적으로 횟수만 채우는 성관계나 한쪽 욕구에 맞춰진 성관계의 경우에는 되려 불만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다 한 번 해도 멋진 관계가 더 훌륭할 수 있습니다. 이런지를 결정하는 건 얼마나 충실하게 상대방과 교감을 나누는지 이 조건이 꼭 들어가야 합니다. 부부 양측 모두 육체적 심리적으로 즐기고 만족스러워야 한다는 것이죠. 성관계는 하지만 키스도 없고 전희도 없고 신체적인 교감도 없는 기계적이거나 습관적인 성관계는 섹스리스와 별반 다를 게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꼭 적극적인 섹스는 아니더라도 다정한 포옹이나 키스, 스킨십 그리고 성적인 대화만으로도 어떤 면에서는 육체적 정서적으로 성관계와 비슷한 효과를 거둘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좋은 성관계는 적당한 횟수도 필요하지만 질적인 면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부부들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관계 횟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전혀 안 그러시다고요. 부러운 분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체력적인 문제가 제일 클 건데요. 사십, 오십 대에 집중돼 있는 육아 스트레스, 사회적인 책임이나 압박감 등의 스트레스 등이 우리의 성생활을 방해하곤 합니다. 너무 이른 결론을 내지 말자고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수적으로는 열세이지만 질적인 면에서는 더욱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보고에 따르면 여성들이 더 자신 있고 능동적으로 자신의 요구사항을 말하고 성행위보다는 성관계의 정서적이고 친밀한 측면을 중시하면서 성행위를 스스로 조정하기도 한다는 거죠. 젊은이들의 설익은 열정보다 중년에 축적된 경험과 여유가 빛을 발하는 부분입니다. 이때쯤이면 누가 모르냐고 몸이 안 따라주는 걸 어쩌냐고 하는 볼멘 소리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계실 텐데요. 여성분들은 폐경 이꼴 성생활 문을 닫는다는 이런 공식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직장에서 힘을 다 쓰고 와서 집에서 쓸 힘이 전혀 없다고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에겐 훌륭한 전문가들이 있죠. 남성의 경우는 구조적인 문제가 없다면 대부분 생식기를 주관하고 원기를 재생하는 신장의 정열 양기 즉 스태미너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의학은 이 부분에 있어서 괄목할 만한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질건조라든가 갱년기 증상 등이 발목을 잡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역시 충분히 개선 가능한 증상들이고 또 도리어 성생활을 너무 일찍 포기해버리시면 전립선 질환이나 질위축이나 이런 증상들이 더 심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으니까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도 부부관계는 자체만으로 좋은 보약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설령 폐경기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또 성관계를 주기적으로 가지는 편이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 뿐더러 부부관계에도 바람직합니다. 만약 꼭 기준이 필요하시다면 중년의 경우 주 일 회 정도를 또는 열흘에 한 번 이상을 추천해드립니다. 횟수에 얽매이지 마시고요. 질적인 면을 꽉꽉 채우시길 바랍니다. 사랑과 배려의 마음이 당신의 육체적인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메꿔줄 겁니다. 섹스가 아니라 사랑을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합니다.